마음에 드는 걸로 해봐, 그러면. 뭐 할까? 제니 무슨 핑? 그거 마음에 들어? 그거 예쁘다. 어때? 마음에 들어?
분홍색.
분홍색 그거 할래?
응.
오빠 이거 골랐어, 제니가.
분홍색.
이거 한대. 드디어 골랐어. 아니야? 제니 거울 봐봐. 그거 마음에 들어? 그거 할까? 사주세요 해, 아빠한테. 제니 그거 오빠 제니가 골랐어.
제니 골랐어?
골랐어. 자기가 거울 보고 골랐어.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거 해야 그거 할 거야. 둘 다 너무 예뻐, 제니야. 제니 거울 봐봐. 제니 뭐가 더 잘 어울려? 봐봐, 핑크. 이건 핑크고 그거는 알록달록 투명이. 얘는 무지개색이야. 무지개색. 뭐가 더 잘 어울려? 엄마는 제니 핑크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
무지개색이.
무지개색 할 거야? 되게 신중하다, 우리 애기.
안 가, 안 가.
애기 열심히 고르네.